자, since 되겠습니다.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지. 뭘 알고 있을까? 우리는 eliminate, 제거하는 거야. 없애는 거야. 편견이라는 거를 없애는 거야. 그런데 완전히 없애는 거야. 완전히 없앨 수 없다라는 걸 알아. 그렇기 때문에 말이야. 우리는 need to 할 필요가 있어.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을 할 필요가 있어. 야, 제한을 하는 거구나. 제한하다. 해로운 영향을 제한을 해야 돼. 자, 해로운 영향은 바로 뭐냐? 그들이 줄 수 있는 거야. 뭐에? 객관성과 이거는 이게 ration이 이성적인 건데 합리적인 건데 에 영향을 주는 거야. 뭐에 있어서의 우리의 결정, 그 다음에 판단에 있어서 괄호치겠습니다. 괄호치겠습니다. 자, 영향을 준다. 자, 영향을 주는 거야. 객관성과 합리성에 영향을 주는 거야. 객관성과 합리성에 영향을 주는데 무엇에? 요거. 요것의 객관성, 요것의 합리성과 객관성. 누구의? 우리의 결정과 판단에 있어서의 합리성과 결정과 판단에 있어서의 객관성에 영향을 주는 거죠. 누가? 이 해로운 영향이죠. 이걸 뭐 해야 돼? 제한을 해야 돼. 왜? 해로운 영향을 주니까. 뭐 할 때? 에이, 결정하고 판단할 때 나쁜 영향을 주는 거야. 판단 결정할 때 나쁜 영향을 줘야 돼. 나쁜 영향을 주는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 제한을 시켜야 되는 거야. 왜? 아, 이거 편견이야, 편견. 편견, 편견. 뭐야? 해로워. 편견, 해로워. 어떻게 해야 돼? 없애야 돼. 없애야 돼. 그죠? 어떻게 해야 돼? 제한해야 돼. 그래서 잠깐 나 숙어 하나 보자. Have 뭐뭐 On. 점점점에 뭐뭐한 영향을 주다 이런 뜻이야. 아, 여기 있는 거 임팩트가 여기 있는 impact. Impact. 응? 야, 그죠? 아, 미안하다. 임팩트 여기네. 여기가 아니야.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네. 해로운 영향을 주는 거야. 요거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보자. It's important that 가주어 나왔어. That 진주어 나왔어. That 접속사 that 되겠어? That이라는 것은 중요해. 자, 우리가 쭉쭉쭉쭉쭉쭉 be aware 알다, 인식하다. 우리가 인식하는 건 중요해요. 그죠? 인식하는 거. 자, 뭐 할 때? <clears throat> 자, 우리의 인지적 인 편견 여러 개 있어. 편견들이 있는데 그들 중에 하나가 one of 복수명사 여러 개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수동태네? 활성화가 되는구나. 그죠? 아, 활성화되고 그리고 그들 중에 하나가 아, 잠깐만, 활성화되고 make a conscious choices. 잠깐, 활성화가 될 때 우리는 알고 있어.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알아. 그리고 우리가 make 하는 거야. 그죠? We make. Make a conscious 되겠습니다. conscious choice 되겠습니다. 자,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거야. 왜? 목적. 뭘 하기 위해서? 극복을 하기 위해서. 뭐를? 그 편견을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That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자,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야. 뭐 할 때를 알아야 되는 거야? 인지적인 편견들, 우리의 인지적 편견들인데 걔가 활성화될 때를 알아야 돼. 자, 언제 이게 활성화되는지, 편견이 언제 활성화될지 알아야 돼. 그리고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 그죠? 선택을 해야 돼. 어떤 선택을 해야 돼? 극복할 수 있는, 극복하기 위해서 선택해야 돼. 그 편견을. 알겠어요? 그 편견을. 자, 체크하겠습니다. 그 편견. 인지적인 편견. 그죠?
자, 인지적 편견이 생겨났어. 다시 인지적인 편견이 생겨났어. 그럼 뭐 해야 돼? 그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서 선택해야 돼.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 의식적으로. 그러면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게 뭐야? limit야, limit. 되는 거야. 다음에 우리는 필요해. 뭐 be aware of. Be aware of는 뭐뭇을 의식하다. 뭐뭇을 알다. 자, 우리는 알 필요가 있어. 의식할 필요가 있어. 영향을. 자, 그 편견이 주는 영향. 뭐에? <clears throat> Decision making process and our life 되겠습니다. 자, 뭐에 영향을 주는 거야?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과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거야. 자, A와 B에 영향을 주는 거야. 자, 누가 편견이? 그 편견, 그 편견. 자, decision, 의사, 아, 잠깐만. 자, decision making을 의사 결정이라고 하면 돼. 과정이야, 프로세스. <clears throat> 자, 편견이 우리 의사결정과 삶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 됐죠? 다시. 편견이라는 놈이 우리의 의사결정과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과 우리의 삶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Then 그때 우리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뭐를? 이것을. 적절한 이거 반이야. D 반 반 편견 전략. 적절한 반 편견 전략을 선택을 할 수 있어. To combat it. To는 목적, 하기 위해서. combat은 싸우다. 전투하다. 그것과 그것이 바로 뭐냐? 바로 이거죠. 그 편견이 되겠죠. 되죠. 자, 그 다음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after 뭐만 후에 이런 얘기죠. 자, 뭘 했어? 우리가 <clears throat> 실행하다. 전략이죠. 우리가 전략을 실행했어. 그러고 한 다음에 실행을 했어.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해야만 하는 거야. Check in 해야 되는 거야. 아, 그치. Check in. 확인하는 거죠.
다시 확인해야 돼. To see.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보다. 보기 위해서. 뭘 봐? 인지 아닌지. It worked. 그것이. 아, 그것? 자, 그럼 그것이 뭐냐? 이 그것이 바로 이거야. 적절한 반편견 전략. Worked. 효과가 있다. 아, 아니다. In the way니까 작동하다로 봐야 되겠다. 작동하는지 봐야 돼. In the way. 뭐뭐라는 방식으로 괄호치겠습니다. 우리가 희망했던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볼 필요가 있는 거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지. If it did. 만약 그렇다면. 아, 그렇구나. 만약 그렇다면 작동을 하면 우리가 생각한 대로 그것이 작동하면, 전략이 작동하게 되면 우리는 move on 되겠습니다. move on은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자, move가 이동하는 거야. on이 계속이야. 계속 이동할 수 있어. 이동할 수 있고 그리고 make 할 수 있어. make decision. make decision. 야, 결정할 수 있는 거야. 어떤 거를? 객관적인 거지. 그 다음에 정보에 근거한. 그러니까 informed죠. PP야, PP. 정보를 얻었어. 정보 얻은 그런 거죠. 그래서 정보에 근거한 결정. 객관적이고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만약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Try. 시도를 또 해야 되는 거야. 시도할 수 있어. 똑같은 전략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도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실행할 수 있는 거야. 자, 시도를 했어. 실행했어. 새로운 one, 전략을. 이 one은 전략이란 말이야. 언제까지? 우리가 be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될 때까지. Make judgment, 판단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뭘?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